저희는 MA1 데뷔조입니다.
셋.
이러면 안 돼요?
오케이, 포즈.
별로 안 친한가? 네. 야, 오늘 끝나고 모여라.
안녕하세요, 코스모폴리탄 여러분. 저희는 MA1 데뷔조입니다.
저는 노기현입니다.
장현준입니다.
한유섭입니다.
전준표입니다.
미라쿠입니다.
빙파입니다.
린입니다.
그럼 코스모폴리탄 케미 맛집을 이제부터 시작해보도록 코스모폴리탄 케미 맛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서로 보면 안 돼.
아, 서로 보면 안 돼요?
나는 그럼. 둘, 셋. 누구 썼어?
왜 저라 생각했어요?
태어난 척하는데 생각보다 이런 거 긴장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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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한유섭 이형이 형이 너무 귀여워. 이형.
약간 완벽하게 하고 싶은 것 같아서 준비하느라 늦게 찼던 것 같아서.
아, 여유롭게 해낸 멤버. 아, 둘, 셋. 두둔.
누구 적으셨어요?
원래 해본던 사람처럼 표정 짓고 그래가지고.
린은 어떤 네. 일이 와도 표정이 변하지 않아.
맞아.
그 긴장을
그래서 여유로워 보여. 가장 많이 뽑혔는데.
미라쿠.
오.
어, 뭐요? 저 여기
촬영할 때 긴장도 없고 저랑 표정 다 너무 잘했어서 이름이 적었어요.
오케이, 포즈.
어. 둘, 셋.
제가 빙판 씨를 뽑은 이유가 있어요.
왜?
깔깔거려서 웃는 그런 사진이 있었는데 딱 결과 보니까 혼자만.
어. 그러니까 혼자만! 혼자만!
혼자만!
근데 많이 해서 하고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어요. 쉬다 시간 있어야 돼요.
근데 잘생겼어요.
저 왜 뽑았어요?
오늘 찍어야 사진보다 평소의 상태 더 멋있어요.
음.
네.
렌즈를 안
이거
포즈. 둘, 셋.
이러면 안 돼요?
이거 yuseop이에요.
yuseop이요?
그래요?
yuseop이 그 세, 세 명이서 찍었을 때 다리 이렇게 길게 뺀 거.
아, 다리 뻗고 다리 뻗고. 나 팬분들 못 알아보실 수도 있어.
아니, 알아보실 거야.
누구야?
야, 너 나랑 똑같, 나 똑같은 거야.
나 아니야?
yuseop이를
이건 yuseop이 형이에요.
아, 맞네.
앉아있는 yuseop이 형이에요.
그래, 이 포즈 인기 많다니까.
두 번째는 랜덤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 붙여서 문장을 완성해보세요. 오늘 코스모폴리탄 현장에 와보니 junpyo 형이
다이어트를 너무 열심히 해서 옷이 너무 잘 어울렸고,
저희 중에 제일 멋있었고,
여유롭게 잘 나왔고,
개인은 너무 긴장해요. 근데 사진은 너무 좋아요.
좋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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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다 이거 뻥이고.
도뻥이고. <laughs> 준표는 이 멤버들과 함께해서 행복했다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역시. 오.
아, 잠깐만.
폴.
폴라베어를 닮았던 준표가
니.
이렇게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탄탄한 몸매로 화보를 찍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한.
우리 대표 노잼을 담당하고 있는 폴!
노잼을 담당하고
폴짝폴짝 뛰면서
비!
이렇게 화보를 찍으니
판!
기현이. 기현이야.
기현이가 재미없는 걸 보니 탄성이 우.
와, 친해졌던 것 같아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은 현준이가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보컬방에 처음으로 같이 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제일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
친하잖아요.
말을 제일 많이 하고.
맞아. 합류했을 때 제일 처음 봤던 멤버야. 어, 우리는 진짜 바로 친해졌어.
원래 알던 사이인 줄 알았어 나는.
준표 형이랑 일주일 전?
급격하게 친해진 케이스.
네. 제가 열심히 다가가고 있어요.
우리 막냉이랑 쿵쿵 무대를 같이 했을 때 생각보다 막내미가 있어요.
아, 그래?
그때부터 나왔어.
맞아. 지금도 약간 막내 같아.
맞아, 막내 같아.
같이 상남자를 했을 때 그 처음에 같은 팀을 해서 음. 많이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빙판이.
처음 만난 시간 진짜 완전 로봇처럼 많이 없어. Emotion 완전 없어요.
아, 감정이 없어.
네, 감정, 감정 완전 없어요.
감정이.
같이 연습하고 같이 생활하고 음. 지금 완전 친해요.
음.
고맙다. 셜록.
아, 셜록.
셜록 무대 할 때 얘기도 자주 해서 친해졌어요.
아.
예. 그죠 형?
맞지?
근데 우리 별로 안 친한가? 더 친해져야 돼, 더 친해져야 돼. 야, 오늘 끝나고 모여라. 지금까지 MA1 데뷔조였습니다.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꼭 해주세요. 어, hyunjun이 형이 hyunjun이 형이 제일 멋있었고.
푸짐했고.